그래서 17일 날 추천한 게 나무가입니다. 여기 보면 대보마그네도 여당시에 있어요, 여러분. 자, 이종복입니다. 오늘도 영상 어쩔 수 없이 들어갑니다. 내가 오늘 인생 영상을 줄 테니까 잘 참고하기 바랍니다. 우크라이나가 아니고 우루과이 비긴 기념 이겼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 지금 시장에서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죠? 이 특별 할인 이벤트 무조건 참석하고 28, 29, 그러니까 월 화요일입니다. 이거 보면 2022년 역사적 사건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여기 참석하면 아무것도 할줄 모르는 사람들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 영상을 보면서 본인들이 이제 좀 스스로 노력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 이미 버스는 떠났지만 그래도 얘기해 줄게요, 여러분. 변동성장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 해갖고 중심이론 순환매 얘기해 줬죠. 지금 시장에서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순환매 기법을 활용하는 거예요. 이 순환매 기법이 뭔지 모르는 사람들 때문에는 내가 나중에 하나 보여주고, 그럼 자 봅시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순환매 기법으로 활용하려면 기본적으로 뭘 알아야 돼? 차트를 알아야 돼. 차트를 볼지 모르는 사람들은 지금 시장에서 유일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최고의 기법이 순환매 기법이다라고 알려줘도 돈을 벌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들한테 이토마토의 이종복이라는 전문가가 현존하는 실전매매 기법의 80%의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니 와서 돈 내고 배워라. 이게 내 직업이다. 이런 얘기 참 많이 해주죠. 그래서 이종복은 호불호가 되게 강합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조금 나서려고 하는 애들 있지? 얘네들한테는 내가 아마 꼴보기 싫을 거야. 근데 네가 진 거야, 인마. 그지? 이종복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20년을 이 짓거리를 한 사람이야. 딱 이렇게 얘기할게요, 여러분. 그리고 정말 배우고자 하는 열정이 강한 사람은 더 이상 방법 없습니다. 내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지금부터 이제 몇 가지 확인시켜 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뉴스를 많이 봐도 수익을 내는 데는 용이합니다. 근데 뉴스를 봤을 때 차트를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또 호재성 뉴스가 나왔단 말이야. 근데 차트를 볼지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고점에서 추격 매수한단 말이야. 그러면 손실 보는 겁니다. 자, 좋은 뉴스를 알았어. 차트를 볼 줄 알아.
그러면 이 주식은 고점이니까 여기서 사지 말고 조정받을 때 사야지. 그죠? 그렇게 해서 사서 수익을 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도 이 얘기만 하고 끝을 내면 조회수도 많고 좋아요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이 얘기를 해놓고 나는 무슨 설명을 하죠, 여러분? 부연 설명과 실제 사례를 얘기하면서 영상이 길어지면서 여러분들이 루즈해지는 거예요. 실전기법 108이 그렇게 되는 거지. 쇼트 영상으로 주면 아마 엄청나게 도움 많이 될걸? 근데 말 그대로 내용이 도움이 된 거지 여러분들이 돈 버는 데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는 거지. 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아무리 좋은 주식을 얘기해줘도 고점에서 잡거나 이종복이가 지나가면서 얘기한 거를 내가 강력 매수 추천했다고 본인이 판단하고 등등등등 중간 생략. 지금 시장에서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 다음 지금 시장은 왜 최고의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지를 역으로 설명해 줄 수도 있어요. 주식시장이 죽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나와서 <clears throat> 그런 수익이 나는 건데, 내가 우선 여러분들 속 좀 긁어주겠습니다. 이게 방송 추천주의 수익률이라고 하면 믿을 사람 아무도 없죠? 일단 내가 결론부터 얘기해 줄게요, 여러분. 이게 테레비 방송 추천주의 수익률입니다. 여기 있는 주식들이. 그리고 요 자이언트하고 나무가하고 요런 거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야 되는데, 우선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 먼저 얘기하고 갈 거예요, 여러분. 아까 회원 가입하고 28, 29일 야간 강연방송 무조건 참석하라는 얘기 했으니까 지금부터 하나 얘기해 줄게요, 여러분. 대표적으로 순환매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한테 하나 알려주겠습니다. 순환매 기법이 요게 순환매 기법. 이종복 영상을 보다 보면 여러분들 참 이 얘기 내가 정말 많이 해주거든. 이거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자, 지금부터 한번 봅시다. 근거를 먼저 보여줄 텐데, 이거. 자, 다른 거 얘기 안 할게. 여러분. 1개월 전에 여러분, 드디어 때가 되었습니다라고 하면서 영상을 주고, 지금 시장 해결책이 이거다라고 하면서 중심이론 강좌 들으라고 한 거죠. 여기 보다 보면 워드 지나가죠? 이 중심이론 강좌 들으라고 한 거야. 그러면서 이쪽으로 가다 보면 이번에도 늦으면 후회합니다라고 하면서 한 번만 영상을 준 게 아니고 몇 번 줬어요, 여러분. 이번에도 늦으면 좋은 기회 놓친다라는 영상을 두 개를 줬어. 그러면서 변곡점 마무리 시켜놓고 지수 선물 벌써 300이라고 하면서 해외장은 폭락인데 국내장 그럼 같이 폭락해야 되잖아. 이렇게 나와야 돼. 해외 시장 강세인데 국내장 약한 이유, 막 이런 영상을 줄 때가 장이 나쁘단 얘기고, 그런 영상이 들어갈 때 여러분들이 조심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이런 영상이 들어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해외 시장은 폭락인데 국내 시장이 강하다. 이런 영상을 보고 내 말을 믿었으면 지금 여러분들 다 저 수익이 그대로 났단 얘기입니다. 자, 또 뭐라 돼 있어요? 순환매만 알아도 이런 수익 나온다. 근데 여기 또 뭐라고 돼 있어요? 지금 시장 꼭 봐야 될 패턴. 그 다음에 2022년 마지막 기회. 나쁜 얘기가 하나도 없지. 그러니까 영상에 순환매 얘기가 자주 들어가니까 반도체 제약주가 순환매로 급등하니까 이렇게 좋아한 거. 이건 뭐야? 이렇게 좋아했으니까 이건 결과론. 근데 로봇은 뭐야, 여러분? 지속형. 제목에서도 나오는 거야. 인정? 자, 두 번째. 방송으로 갑니다. 여기 보면 대보마그네 같은 주식은 나중에 얘기해 줄게요. 10일 전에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10일 전에 보면 자이언트 스텝 하면서 메타버스 나와 있죠? 보입니까? 이종복 텔레비 방송 10일 전에 이거 자이언트 스텝 10일 전에 알려준 거야. 그러니까 6개월 전에 알려준 게 아니고 10일 전에. 얘들이 급등하기 딱 직전에 알려주잖아요. 그지? 그러면서 이제 인공지능서부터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종목 진단 보면 여러분들은 기절할 테니까 이거 빼봅시다, 여러분. 이거 빼버리고, 여기 재벌집 막내 아들 레몽레인 들어가자마자 최근에 날라갔고, 그 다음에 지수 반등하는 타이밍 알려줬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보면 1일 전이든 3일 전이든 최고의 주식은 뭐야, 여러분? 리튬, 니켈, 폐배터리. 이렇게 방송 제목으로도 그냥 저 사람은 거짓말을 시키는 게 아니고 너무나 완벽하기 때문에 배가 아픈 걸로 표시가 되는 거지. 이 제목만 봐도. 골수 팬들이야 떼돈을 벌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배 아픈 아줌마들도 내 회원으로 끌어들이거나 그 사람들도 나의 팬으로 만들면 좋은데 내가 그런 것까지는 지금 신경 못 씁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지금 금리가 5%고 주식을 잘해서 단기간에 이런 수익을 낸다라는 것만 얘기해 주면 되는 거지. 뭐 더 이상 뭐 평양감사도 자기가 싫으면 그만인데. 이해가 됐죠, 여러분? 자, 지금부터 이제 몇 가지 패턴과 이거 설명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우선 나무가인데 이거 사실 40% 수익밖에 안 됩니다. <laughs> 근데 몇 거래일에 40%냐? 이게 17일 날 추천한 거예요, 여러분. 17일 날. 17일 날 13,100원에 추천한 거거든. 그리고 지금 1, 2, 3, 4, 5, 6거래일 만에 40% 가까운 수익 나는 거예요. 6거래일에 40%.
자, 보여주겠습니다. 방송을 보다 보면 내가 여러분들 11월 16일 날 방송 중에 다우데이터가 급등해서 너무 조심스럽지만, 왜냐면 다우데이터가 저 당시 너무 급등했거든. 저렇게 날라갔다라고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클라우드 쪽을 좀 관심 있게 보라고 했었습니다. 오케이? 그때 이게 이제 11월 17일 날 이종복은 먼저 얘기하지 않지. 딱 봐도 그지. 방송에서 얘기해놓고 이제 나도 같이 찾은 거야. 그래서 17일 날 추천한 게 나무갑니다. 여기 보면 대보마그네도 여당시에 있어요, 여러분. 자, 어떻게 추천하는지 내가 보여줄게요. 여러분들 가끔 가다가 뭐 종목 많다라고 하는 사람들 한번 보라고. 저렇게 신고가형 주식이나 조금 거시기한 주식은 이렇게 정확하게 매수가를 찍어줍니다. 인정? 봐봐. 13,100원 내외 매수하라고 하면서 문자 딱 찍어주고, 이게 다우데이터와 유사하게 갈 수 있는 주식이다라고 내가 내 입으로 얘기하잖아. 테레비에서는 16일날 얘기했고 회원들한테 추천은 17일날 추천하잖아. 근데 이거 말고 하나가 더 있는데 그게 바이오링크입니다. 바이오링크. 이 주식은 얘기 안 하잖아. 자, 그 다음 자이언트. 이거 따라가면 안 됩니다. 열흘 전이면 이쪽 정도잖아. 이쪽 정도. 열흘 전이면 18,000원대죠. 25,000원. 자, 대보마그네. 이거는 내가 이거 보여줬는데 이게 방송 중에 보여준 건지 어디서 보여준 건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이종복의 실전매매 최고수익일 10시 45분 방송에서 23번 언급된 주식. 근데 내 다른 거 얘기 안 할게. 이거 3분할 매수하는 방법으로 방송한 게 11월 15일 날인가 영상 녹화 보면 나옵니다. 3분할 매수 어떤 식으로 하는지 이 대보마그네를 그때 3분할 매수를 하는 방법으로 장중에 추천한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내가 알려줄 테니까 요거 하나하나 알려줄 테니까 여러분들 유튜브가 있죠. 여러분들 유튜브에
자, 안녕하십니까. 이종복입니다. 12월 7일 오후 1시 21분에.
이토마토TV 이종복을 검색합니다. 이렇게 아시겠어요? 이토마토TV 이종복을 검색을 하고 요 필터에 정렬 방식을 업로드 날짜로 해서 검색해서 내가 한 방송을 보면 되는겨. 이게 근거가 남아있기 때문에 내가 거짓말을 못 시켜. 다시 말하면 이종복은 이렇게 근거가 남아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말은 진짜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가끔 가다가 뭐 회원들한테 추천하거나 가끔 가다가 지나가면서 얘기한 주식인지 아니면 방송 내내 얘기하고 한 달 내내 두 달 내내 석 달 내내 방송에서는 그 주식을 좋게 얘기하면서 온 건지 이 녹화를 확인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잖아 이거. 어제 스트리밍에서 한 얘기가 이거요. 11월 달 폭락은 없다라고 하면서 반도체 2차 전지 하면서 여기 얘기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내가 되게 예민하게 해외 시장을 밤새워서 확인하고 확인하고 확인한 거고, 이런 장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중심이론 순환매라고 강의를 했기 때문에 실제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종목을 되게 많이 얘기한 거야. 나는 그것도 내가 한 행동에 논리를 갖다 맞추는 그런 전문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심이론 순환매 강좌가 끝난 지 이제 한 달 정도가 지나버리면 이제 종목 얘기를 안 하겠지. 그런데 이 유튜브 구독자들한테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제 눈치로 하는 애들은 내가 종목 얘기를 갑자기 안 하거나 막 이래버리면 장이 나빠지거나 아니면 뭐 다른 이유가 있나? 이런 식으로 본인들 스스로 또 자기만의 착각에 빠질 거야. 내가 그렇게 얘기할 의무와 내가 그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제 앞으로는 지금처럼 종목들 많이 노출되거나 이럴 상황이 안 나올 거라는 걸 오늘 유튜브 구독자들한테 먼저 공지하는 겁니다. 장이 무섭거나 불안하거나 종목이 폭락할까봐 얘기를 안 하는 게 아니고 그런 걸 너무 많이 얘기하니까 회원가입을 안 하잖아. 그리고 그런 걸 대놓고 얘기하는 게 얼마나 리스키한지 여러분들이 알죠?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돼요. 일요일날 스트리밍이 마지막인데 모든 것은 영상에 녹화가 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확인하고 싶으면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시겠습니까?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은 이유가 있다. 근거가 있다. 이걸 여러분들이 알고 가라고 얘기해 주는 거고, 오늘 영상에서 강조한 내용들 잘 참고하시고, 지금 돈 버는 것은 오직 실력자만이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 여러분들 이걸 꼭 명심하기 바랍니다. 자, 영상 마치겠습니다.